네. 감사합니다.
예술은 인간의 영혼을 행복하게 해줄 뿐 아니라 아, 나라의 흥망성쇠가 예술에 달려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는 예술 속에서 살고 어, 예술이 영혼을 행복하게 해주기 때문에 대단히 현대적이고 어, 앞선 그림을 그리고 있고 앞으로도 어, 큰 작가가 되도록 많은 후원을 해주기를 바랍니다.
오랫동안 아, 우리 선생님께서 작품 활동도 하시고 갤러리 운영도 하시고 활동하시는 거에 대해서 잊지 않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하는 인갤러리가 되시고 또 관장님도 어, 전시회 축하드립니다.
작품을 보니까 너무 감동스러워요. 종로예술원 관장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좋은 성과 내시고요. 예, 계속 이 갤러리 인이 그냥 날름날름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갤러리인 박소정 관장님의 개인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곳에 와보니 박소정 관장님처럼 모든 것들이 어, 발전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작업과 그리고 어, 그동안 전시했었던 분들의 소장전을 함께하고 있는데 그 여기에서 전시했던 모든 분들과 박소정 선생님의 무궁한 발전을 빕니다.
박소정 관장님 아홉 번째 개인전 축하드리는데 역시 그림은 어, 사람의 인품인 것 같습니다. 아, 꾸밈 없이 자연스러운 음, 표현이 너무 좋고 또 특히 그 인물화 표현에 있어서 간략하면서 선묘가 도, 도드라지는 것 같습니다. 축하드리고 좋은 성과 있기를 기대합니다.
먼저 종로예술원 원장이신 박소정 관장님의 개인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박소정 관장님은 우리 알다시피 작품도 하시고 갤러리도 운영하시고 또 종로예술원도 운영하시고 인사동의 보배 같은 우리 미술 문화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늘 건강하시고 작품으로도 화이팅 하시고 모든 사람이 즐거운 세상을 위해서 노력을 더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화이팅!